구독은 제게 큰 힘이 됩니다. 사공간 수학. 오늘은 영어회화 첫걸음이라는 새로운 음, 파트를 한번 해볼게요. 가볼까요? 첫 번째 문장입니다. 오랜만이야 라고 말하고 싶어요. 뭐 어떻게 할까요? 그쵸. 오래됐다는 것을 어떻게 표현할까요? 그렇죠. long으로 표현하면 되겠죠. 뭐가요? 시간이. Long time. 그 다음 안 봤다는 얘기죠. 보지 않았으니까 오래됐으니까 no see. 따라서 long time no see 라고 하면 됩니다. 다음입니다. 아주 좋아. 아주 좋다는 것을 뭐라고 할까요? 그렇죠. 꽤 정도를 나타내는 것이 pretty라는 거 있습니다. Pretty, pretty. 그 다음에 좋다는 거 good. 됐죠? 그래서 pretty good. 여기서 pretty는 뭐 예쁘다, 이쁜 뭐 이런 거보다는요. 어떤 정도를 나타내요. 알겠죠? 그 다음 그저 그래. So so 많이 들어봤죠? 그저 그래. So so 라고 표현을 합니다. So so. 어렵지 않죠? 그 다음에 어, 힘들어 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Tired. 그쵸? Tired. 이렇게 말하면 돼요. 자, 다음 한번 볼까요? 다음은 어떻게 지내세요? 라고 말을 하고 싶어요. 이럴 때는 음, 우리 제일 알고, 싶, 알고 있는 거 있죠? 뭐죠? 그렇죠. How are you? 아주 쉽죠? How are you? Question mark. 아주 정중하고 고전적인 느낌이에요. 하지만 그냥 또 다른 말도 이런 것도 있어요. How are you doing? How are you doing? 이 말도 어떻게 지내세요지만은 요게 더 뭐라고 했지 아까? 더 정중하고 고전적인 표현이 되겠습니다. How are you? 다음입니다. 어떻게 지내세요? 라고, 즉 어떻게 지냈어요? 라고 이렇게 좀 쭉 어떻게 지냈는지 좀 오래된 걸 물어보고 싶죠? 오랜만에 만났을 때 그때 하는 말이 뭘까요? 그렇죠. How have you been? How 현재 완료를 쓴다는 거죠. How have you been? Been. 이렇게 하면 그동안 쭉 어떻게 지냈어요? 라고 물어보고 싶을 때 하는 거예요. 앞에서 말한 것처럼 long time no see 정도 말하면 되겠죠? 어느덧 마지막 문장이네요. 다시 만나게 돼서 기뻐요 라고 말하고 싶어요. 그럼 어떻게 하죠? 쉽죠? 어떻게? Nice to, 그렇죠.
뭘요? See you. 너를 봐서. Nice to see you. 어떻게? 다시. Again. Nice to meet, nice to see you again 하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